거대한 바이킹 군단, 미국을 발견하다. 당신이 알고 있는 미국 발견의 역사 다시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. 천년 전 바이킹이 이미 이 땅을 밟았다는 사실 놀라우신가요? 북아메리카의 땅, 뉴펀들랜드. 바로 여기 리프 에릭슨이 이끄는 바이킹 탐험대가 첫 발을 내디딘 곳입니다. 최근 고고학적 발견으로 이들이 바로 북아메리카 대륙에 정착한 최초의 유럽인임이 증명되었습니다. 이들의 발견은 단순히 새로운 땅의 발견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. 바이킹은 약탈자가 아닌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뛰어난 탐험가였습니다. 그들의 발자취는 유럽과 새로운 세계 사이의 초기 문화적 및 물질적 교류의 시작을 알립니다. 오래전 노르웨이와 아이슬란드의 전설과 서사시 속 이야기가 현대 고고학으로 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. 바이킹의 이야기는 이제 역사적 사실로 중세시대의 글로벌 탐험 역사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합니다.